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머니코드 김 대표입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에이치엘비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저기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느라 좀 억울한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었죠. 자, 하지만 뭐 추후에 결과론적으로는 FDA 최종적인 승인이 나오면 그러면 사실 그동안 여러분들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 시간들 한 방에 그냥 싹 다 보상받습니다. 근데 물론 FDA 승인 그래서 가능성이 얼마큼 되느냐? 사실 이거는 뭐 솔직히 오 대 오인 거죠. 심사를 넣는 과정까지에 있어서는 그래도 데이터가 좋았기 때문에 어, 이거는 너무나 훌륭한 약품이다라는 거 다 알고 있고, 또 대조군과 비교해서도 매우 훌륭한 데이터를 보여줬고, 여러 학회에 나가서도 의학 전문가들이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이 병용 임상 데이터를 굉장히 극찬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너무 좋은 데이터다 보니 당연히 신약 허가가 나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을 우리 모두 갖고 있는 거잖아요. 자, 어쨌든 기대감이라는 건 여전히 유효한 상황인데 왜 에이치엘비는 지금 이렇게 시장을 못 따라가면서 혼자 열심히 두드려 맞아야 되느냐, 이게 굉장히 억울한데 그 억울함이 세부적으로 내용을 좀 쪼개서 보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어제도 설명을 드렸던 게 매크로의 영향도 물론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제약바이오 섹터가 굉장히 시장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줄 때 그 핵심 몇 개의 주도주들이 있지 않습니까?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뭐 펩트론 등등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그러면서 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좋은 호실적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자, 근데 이제 제가 다른 종목을 뭐 제각각 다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이 리가켐바이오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몇 개 또 설명을 드렸어요. 이 녀석이 구천사백억 정도의 기술 이전에 대한 계약을 했는데 이 품목이 지금 당장에는 전임상 단계라는 거예요. 그러면 전임상에서 일 상, 이 상, 삼 상, 그다음에 뭐 비엘에이 이런 거 모든 과정을 다 거치고 최종 승인까지 떨어져야 되는데 이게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남고 과정과 절차가 너무 많이 남았잖아요. 그리고 이 모든 게 다 통과가 됐을 때 구천사백억인데 이미 이 녀석은 구천사백억을 받은 것 마냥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에이치엘비는 이 리가켐바이오의 엘씨비 구십사의 전임상 대비해서 HLB 지금 삼 상 단계인데, 아니 그러면 누가 더 박수를 받아야 됩니까? 사실 이것 때문에 물론 에이치엘비도 현재 시총이 팔 조에서 구 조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가켐바이오 대비해서 시가총액이 두 배인데, 이제 그거는 서로 비교를 했을 때 기준인 거고, 절대적인 수치로만 놓고 봤을 때 어쨌든 리가켐은 이런 식으로 주가가 굉장히 퍼포먼스가 크잖아요. 근데 에이치엘비도 사실 전혀 꿀리는 게 없는데 이런 식으로 약세 흐름을 계속 보이는 게 좀 답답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래서 굉장히 좀 에이치엘비는 여기저기 치이면서 억울한 부분들이 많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전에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제약바이오 섹터는 체질이 개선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존에 우리 제약바이오 그러면은 어떤 인식이 좀 많았습니까? 돈 못 벌고 주주들 등골 빼먹으면서 임상만 진행하는 잡주들, 이렇게 인식을 많이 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여러 가지 데이터들 좋은 것처럼 행세 부려놓고서 최종적으로 FDA 승인도 못하고 손상 처리해서 적자 어마어마하게 보고 막 이런 상황들이 있었는데, 자, 근데 최근에 이제 리가켐도 마찬가지고 알테오젠도 마찬가지고 얘네들 보면은 기업들마다 조금 돈을 받는 구조가 약간 다르지만 어쨌든 이익이라는 거, 이 돈을 벌기 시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리가켐 같은 경우에도 아직 전임상밖에 안 돼 라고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일 상, 이 상, 삼 상까지 단계를 거쳐 나가고 최종적인 판매까지 이루어졌을 때 중간 과정에서 milestone이라는 걸 받잖아요. 돈을 어쨌든 받는단 말이야. 최종적으로 성공했을 때는 기술 이전에 대한 계약 금액을 싹 다 받고 구천사백억, 그리고 판매했을 때 로열티까지 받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과정에서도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이 생기니까 주주들한테 돈 달라고 짹짹거릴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하나의 모멘텀이 된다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약바이오는 체질이 개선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체질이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약바이오 종목들을 단순 기대감과 호기심으로만 투자하는 그런 성향은 이제 버려야 할 때가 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봐야 돼요? 이익과 숫자로서 실적에 비례하여 계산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적이라는 걸 보고 이제 계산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그러면 이 기업들을 어떤 지표를 가지고 또 평가를 할 수 있느냐? 여러 가지 지표가 있겠죠. 상대적으로 평가하는 지표, 또 절대적으로 평가하는 지표 등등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우리가 valuation을 구할 때 일단 기본적으로 뭐 여러 지표를 사용함에도 피이알이라는 게 가장 대중적이고 어렵지 않은 투자 지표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에이치엘비가 에프디에이를 통과하고 나서 이제 주가가 막 뻥뻥 치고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제 우리는 그때 가서 또 행복한 고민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에이치엘비가 한 구조 원대에서 예를 들어 에프디에이 통과가 됐어요. 그래서 막 한 두 배 갔어. 십팔 조 정도 됐어. 두 배 올랐으니까 많이 올랐지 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매도를 했는데 한 육십 조가 가버려. 그러면 굉장히 배가 아프겠죠. 그러니까는 이 적정 가격이라는 건 어떤 식으로 구할 것이냐에 대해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회사에서 얼만큼의 이익과 또 어떤 식으로 마케팅을 해서 매출을 끌어낼 것이냐, 이 포부가 일단 중요한데, 그래서 지금은 솔직히 계산하는 게 의미가 없긴 하지만 나중에 그 매출에 대한 것들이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면 꼭 이걸 가지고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피이알 관련된 강의를 한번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그 피이알 좀 에러가 많거든요. 제가 그거 한번 싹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는 한번 꼭 들어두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계산하지 않고 투자를 하면 여러분들, 여러분들 계좌가 온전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팔지 말아야 될 때 팔거나 사지 말아야 될 때 사거나 속임수에 속거나 이런 경우들을 모두 다 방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피이알이 정말 대단한 녀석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자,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지금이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먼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화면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김 대표 개인 번호 항상 이렇게 걸어두도록 할 테니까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뭐 제 이메일이나 연락처를 통해서 문의를 해주시면 뭐 필요한 부분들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피이알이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주가 수익 비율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multiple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기존의 제약바이오 종목들, 지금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지만 어쨌든 영업이익 적자로 찍혀있는 기업들은 이익이 없기 때문에 수익 비율이잖아요. 수익이 없기 때문에 적자 기업들은 피이알이 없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아직 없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피이알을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연간 영업이익을 몇 년 동안 만들어야 시가총액만큼 규모가 되느냐, 이거에 대한 의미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일 년에 십억을 법니다. 일 년에 십억의 이익을 내는데 이만큼 십 년을 벌면 그러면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백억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지금 백억짜리 기업이 이익을 십억 내고 있다. 그러면 피이알이 얼마? 십이다라는 겁니다. 십 년을 벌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은 거예요. 니네가 지금 벌고 있는 돈을 몇 년을 벌어야 네 몸뚱아리가 되냐? 어, 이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들 보통 피이알이 낮으면 저평가야 라고 이야기를 많이들 하죠. 피이알이 낮다라는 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가총액이 백억인데 예를 들어 피이알이 두 배예요. 이야. 그러면은 영업이익이 얼마예요? 오십억이야. 오십억을 두 번만 벌면 백억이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피이알이 굉장히 낮죠. 그럼 뭐야? 돈을 잘 벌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피이알이 낮을수록 시장에서는 저평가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신데 요거는 에러가 있을 수 있거든요. 제가 뒤에 한번 또 풀어드릴게요. 피이알은 상대적으로 평가가 가능하기도 하고 절대적으로 평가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초점을 어디다 두고서 피이알을 활용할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무조건 피이알이 낮다고 어, 이 종목 저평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피이알 평가 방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어떤 식으로 피이알이라는 기준이 세워지느냐 이거거든요. 첫 번째, 업계 평균과 비교합니다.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는 평균적으로 이익을 내고 있는 기업들 혹은 나랑 가장 유사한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평균적으로 피이알 몇 배를 받고 있느냐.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 이제 위고비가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전 세계에 비만 치료제를 취급하고 있는 혹은 그 당사자는 지금 피이알 몇 배를 받고 있느냐, 걔에 비해서 나는 지금 몇 배다. 어, 요렇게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이게 상대평가입니다. 상대적. 두 번째, 시장 평균과 비교. 예를 들어 우리나라 시장 뭐 코스피 평균적으로 열한 배인데 열한 배도 못 미쳐 지금 싸. 이러면은 또 저평가라고 많이들 인지를 하겠죠. 근데 여기에도 에러가 있습니다. 뒤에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 경쟁사 대장주와 비교. 경쟁사라고 해가지고 조그만한 기업하고 비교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피이알이라는 건 말씀드렸다시피 이익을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몸뚱이의 사이즈도 좀 비슷한 기업들하고 비교를 해야 되겠죠. 네 번째로는 과거 호황과 비교. 사업이 사이클의 순환주기를 타는 종목이라면은 과거 한참 잘 됐을 때 피이알이 몇 배인가, 이거랑 비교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최근 삼 년에서 오 년 동안의 평균값하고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래도 이 기업이 최근에 삼 년 정도 평균 피이알이 몇 배인데 지금 현재가 몇 배구나, 그러면 좀 저렴할 수 있겠구나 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건데 향후 삼 년간의 연평균 성장률과 비교를 합니다. 이거는 피터 린치의 피이알 이론이거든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이론을 여러분들 꼭 아셔야 돼요. 이걸 아셔야만이 피이알이라는 지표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고 피이알에 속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육 번 내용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잠깐만 풀어드릴 건데 일단 A라는 종목이 있는데 현재 피이알이 다섯 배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거 여러분들 저렴합니까? 저평가입니까? 보통 피이알이 낮아 그러면은 저평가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잘 보세요. 이 종목이 향후 삼 년 동안, 앞으로 삼 년 동안 연평균 성장률이 삼 퍼센트밖에 안 나온대. 그러면 이 기업은 저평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우리가 주가 차익을 노릴 거면, 내가 지금 만 원에 샀는데 만 오천 원에 팔겠다라는 그 주가 차익으로 수익을 내려면요, 이 주식은 해당 사항이 안 됩니다. 지금 돈을 잘 벌고 있지만 그냥 그만큼 계속 버는 놈이에요. 그러니까 돈은 많이 버는데 성장은 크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배당이나 주주환원 목적 이런 것만 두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대한민국 기업 중에 뭐가 있습니까? 현대차가 있어요. 자, 현대차 잠깐만 살펴보시면 여러분들 글자가 좀 안 보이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읊어드릴게요. 자, 현대차의 연간 실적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보시면 이십삼 년도에 십오조 천억, 이십사 년도에 십오조 오천억, 이십오 년에 십오조 사천억, 이십육 년에 십오조 구천억이에요. 다 십오조 원대의 돈을 벌고 있죠. 성장이 거의 없어요. 근데 피이알 보시면 작년 사 점 육, 올해 사 점 오, 내년 사 점 오, 내후년 사 점 사. 어때요? 피이알도 고만고만하죠. 얘는 성장이 없어. 근데 돈은 겁나게 잘 벌어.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뭘 목적으로 해야 돼요? 주가 차익 시세를 노리려고 하면 안 돼요. 이런 주식들은 차라리 현대차 우선주 같은 걸 사가지고 배당을 목적으로 하거나 주주 환원을 목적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한 플레이가 되는 거죠. 물론 주가 차익 시세도 노릴 수는 있겠지만 실적과 비례해서 놓고 봤을 때는 엄청 다이나믹하진 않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서 돈을 벌 거면, 배당이 아니라 주가 차익으로 돈을 벌 거면 무조건 성장률에다가 초점을 두셔야 됩니다. 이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착각하고 있어요. 다섯 배니까 그냥 싸다라고 얘기하는데 피이알이 낮다라 그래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아무튼 현재 피이알이 낮다는 건 최근 결산 실적 기준으로 돈을 잘 벌었다라는 거예요. 좋습니다. 인정합니다. 근데 그 다음은 앞으로 지금부터는 어떻게 되겠냐라는 거죠. 주식이라는 건 여러분들 뭡니까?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거예요. 미래에 어떤 실적을 보일 것이냐에다가 초점을 두고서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피이알보다는 성장률이 더 높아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피이알이 사십 배짜리인 종목이 있어요. 자, 피이알 사십 배 그럼 비싸요, 안 비싸요? 비싸죠. 다들 비싸다라고 하겠죠. 이것만 보면 보통 시장에서 고평가라고 인정들을 합니다. 자, 그러나 앞으로 향후 삼 년 동안에 연평균 성장률이 육십 퍼센트인 고성장 종목이다. 피이알이 사십인데 연평균 성장률이 육십 퍼센트예요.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주가 폭등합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실리콘투라는 종목이 그랬었습니다. 자, 지금 주가가 어마어마하죠. 근데 여기 잘 보시면 거래대금 크게 터졌던 날 있죠. 자, 이때 보시면은 기준봉 발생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돌파한 가격이 이 당시에 만 사백 원이에요.
만 사백 원짜리인데 지금 고점 찍고 빠진 게 삼만 오천 원이잖아요. 그죠? 만 사백 원부터 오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엄청난 상승이 나타났는데 이날부터 저희도 매매해가지고 추가 수익을 냈거든요. 근데 이때 기준으로 했을 때 실리콘투가 요날 종가 기준으로 피이알이 몇 배인지 아십니까? 사십 배가 나왔습니다. 사십 배. 비싸잖아요. 그런데 얘는 지금 보시면 연평균 성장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나왔습니다. 사백억 벌던 놈이 천육백억 벌고 이천오백억 벌고 삼천오백억 벌어요. 어마어마한 성장률이죠. 그러니까 주가가 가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기준으로 했을 땐 피이알이 열일곱 배, 뭐 열여섯 배대까지 이렇게 떨어진 상황인 거죠. 여러분들 다소 조금 어려운 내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피이알이 지금 몇 배고 앞으로 삼 년 동안 평균적으로 몇 퍼센트 성장을 전망하는 기업이냐, 이것만 계산하시면 됩니다. 주가라는 거는 무조건 성장률에다가 초점을 둬야 돈을 벌 수 있어요. 매출이라는 건 뭡니까? 가격, P, quantity, Q, 판매량, 수량이잖아요. 그러면 이익이라는 건 뭡니까? 매출에서 코스트 비용을 빼는 거잖아요. 그럼 HLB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FDA 승인 이후 시장 분위기와 경쟁 약품들 그리고 보험 여부 이런 거를 고려해서 가격 P라는 것이 설정이 되겠죠. 이 간암신약 얼마에 팔 겁니다 라는 거 물론 예상치는 있지만 FDA 승인 시점에 따라서 판매 시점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경쟁 약품들도 있고 하니까. 자, 그래서 시장 규모와 영업력에 따른 Q, quantity 수량이 산정될 거다. 오히려 너무 비싼 것보다는 적당한 가격일 때 잘 팔릴 수 있는 거고 뭐 등등. 그래서 수량도 그때 가서 계산이 가능할 것이다. 초반에는 마케팅 비용이 많이 지출될 거라고 우리 진양곤 회장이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안정을 취하면 이 비용 자체가 감소를 하면서 굉장히 높은 이익을 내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최근에 제가 봤던 인터뷰 영상에서는 진양곤 회장이 매출이 약 이 점 오조 원 정도, 그 다음에 이 점 일조 정도의 이익을 전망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피크 기준입니다. 자, 초반에 마케팅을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서 빠른 실적을 내는 것에 목표를 하겠다라고 진양곤 회장께서 직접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건 에이치엘비는 에프디에이만 통과하면 됩니다. 요것만 통과를 하면은 그 어떤 다른 기업들보다 올라가는 상승폭이 더 클 거고요. 이익에 대한 규모도 진짜 어마어마할 겁니다. 이게 사십 조에서 오십 조 보는 거 솔직히 비현실적인 거 아니거든요. FDA 통과 이후에 사오십 조 가는 거 엄청 그렇게 큰 무리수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에이치엘비도 지금은 성장에 대한 기대감, FDA 승인에 대한 기대감, 실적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로 몸값이 팔조 원대로 평가받고 있지만 실제로 꿈이 현실이 됐을 때는 이게 엄청난 상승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계속해서 그 기대감이 지금 남아있고 그 기대감이 실제로 시가총액에 묻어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 뭐 혹시나 이렇게 피이알 관련된 이런 이론들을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이나 뭐 제대로 된 내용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내용이 조금 다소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이거 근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왜냐면 에이치엘비도 결국에 에프디에이를 통과해서 우리가 실적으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투자 지표로 계산을 해야 될 날이 이제 머지 않았어요. 이거를 계산할 줄 알아야 목표가라는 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적정 가격을 알아야 거기에 맞게끔 목표가라는 걸 산출을 하겠죠. 당연한 거잖아요. 그리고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기업들을 투자할 때 당연히 알아야 되는 기본 틀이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들 어려우면 한 번 더 영상을 돌려보시면서 꼭 좀 공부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더불어 영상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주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전달을 드리고 있죠.
어, 최근에 이렇게 해드리는 걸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하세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매매는 잘 알아서 하시겠으니 종목을 필터링 해드리면 좀 그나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영상 후반부에 이런 식으로 항상 추천주를 좀 담아드리고 있는데, 추천주라는 이름보다는 그냥 관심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최근에 테마적으로 움직이고 기술적으로 힘이 실렸으니 관심 갖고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오늘 원전은 좀 쉬어갔죠. 두산에너빌리티가 상대적으로 덜 빠졌습니다. 두산은 일 퍼센트 하락에 그쳤는데 비에이치아이 뭐 삼 점 팔 퍼센트대, 한전 케이피에스도 상대적으로 덜 빠졌죠. 지투파워 같은 거 테마 성향이 커서 팔 점 육 퍼센트, 에너토크 육 점 삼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타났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일 퍼센트 하락에 그쳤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쭉쭉 이제 넘겨서 보시면 비에이치아이도 같이 언급을 드렸었죠. 오늘 삼 점 팔 퍼센트 하락이 나왔지만 어, 규모가 크진 않지만 오늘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공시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엑스게이트라는 종목인데, 엑스게이트도 최근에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도 추가적인 상승 나타나면서 장중한때 고점 오 퍼센트대까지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다음으로 언급드렸던 종목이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거든요. 자, 이름이 너무 길어요. 그냥 한화인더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한화인더 같은 경우에는 오늘 큰 상승은 없었지만 충분히 상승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추가적인 슈팅 한 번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또 기술적인 분석 간단하게 좀 해드렸었고, 다음으로 보시면 한미사이언스도 언급을 드렸었죠. 한미사이언스도 경영권 분쟁 관련된 이슈가 좀 있습니다. 자, 오늘 몇 프로? 십삼 퍼센트 급등이 나타났었습니다. 접근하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고요. 한국전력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건 약간 스윙이나 중장기 느낌으로 컨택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상업용 전기요금 인상에 따라 한 사조 원대 이익이 개선될 것 같아요. 이 상업용 전기라는 게 전체 전기 판매량의 오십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펀더멘털 개선에 초점을 둔다면 충분히 추가 상승이 나타날 수 있는 종목이죠. 근데 몸뚱아리가 무거워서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는 종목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전진건설 로봇이라는 종목까지 소개를 좀 해드렸었는데 이 종목 마찬가지로 오늘 칠 점 오 퍼센트나 추가 상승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단기 매매, 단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거래와 큰 장대 양봉이 발생한 시점으로부터 공략을 하면 단기간에 오 일 내에 십 일 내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무료방에서도 또 잡아드렸었거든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한일단조 오늘 장중에 십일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무료방에서 제가 목요일에 언급을 다 드렸었고, 한일단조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된 코멘트 어떻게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무료방에서 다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걸 너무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뒤에 재료가 살아있고 기술적으로 추가적인 컨택이 가능한 종목들은 장대 양봉과 대량 거래 대금이 발생한 시점으로부터 그 다음 날부터 수익을 더 크게 챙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지수도 안 좋았는데 불구하고 제가 언급드린 종목들은 다른 종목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덜 빠졌거나 급등이 나타나거나 약수익이 나타나거나 어쨌든 다 오르잖아요. 근데 이걸 제가 지금 개장 전에 언급드린 거잖아요. 영상 안에 중간에 제가 시간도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이십사일 목요일 밤 열한 시 이십 분에 한 거 새벽에 이제 업로드 예약을 걸어놓은 거였어요. 오를 수 있는 종목을 미리미리 어느 정도는 추려낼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개장하고 실시간 대응하는 거를 많은 분들이 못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종목은 얼마든지 드릴 수 있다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능력이 아직 혹시나 부족하시다면 그거는 각자 스스로 공부하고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무료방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도와드리고 있고 또 이번 주말에 교육 영상도 올려드리고 다 할 거예요. 무료방에 안 계시는 분들도 실전 매매에 대한 대응 능력을 각자 또 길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기타 그 밖에 종목에 대해서 뭐 매수가라든지 목표가라든지 이런 내용들이나 뭐 혹시 보고 계신 뭐 차트적인 분석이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현재 보고 계신 화면 우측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나 이메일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거나 공부하고 싶은 거나 여러 가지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코멘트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대한민국 시장 거래대금이 너무 씨가 말라버려서 조금 지지부진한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악재들도 있긴 있어요. 트럼프의 강세도 악재고요. 매크로 영향도 악재고요. 북한 파병 이슈도 솔직히 우리나라 지정학적 분위기가 좀 더 심해질 수 있는 리스크가 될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도 외국인이 매도를 할 내용이 됩니다. 자, 이런 것들도 한번 내일 또 추가적으로 다뤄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영상 종료 전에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 오늘 좀 전에 보여드린 이런 추천주들도 평일 기준 매일매일 올려드릴 거니까 주말에 또 한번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월요일날 대응하실 거 어떤 거다라는 거 정리 싹 다 해드릴 테니 지금 구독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자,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